하루 새해를 기다리며 일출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가득할까? 새해의 첫 해가 떠오르는 그것을 기다리며 아직 어두컴컴할 때에 높은 산에 올라 아니면 저 끝 동쪽을 바라보는 바다 끝에 올라 해가 뜨기만을 새벽서부터 기다리는 사람들일 텐데 과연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 어떤 설렘, 기분이, 마음이 어떠할까? 아마 여러분들 얼추 대충은 짐작이 되실 겁니다. 설레이는 마음, 장차 새로운 시간과 새로운 해에 내가 어떤 꿈을 꾸어야 할지, 비전을 가져야 할지 여러 가지 그런 바램들 속에 마음이 가득 설레임 속에 있겠지요. 시편 백삼십 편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파수꾼 경비원이죠. 시큐리티, 어, 시큐리티라고 할 겁니다. 밤새 수고하고 그 피곤한 밤을 지켰으니 얼마나 자기가 이제 쉴 수 있는 시간, 교대할 수 있는 시간, 아침이 밝아오는 그 시간이 기다려질까. 기다림에도 여러 가지의 느낌이 있고 다른 상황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봄이 되면 싹이 나고 꽃이 피고, 또 여름이 되면 싱그럽게 식물들이 자라고, 가을이 되면 이제 결실의 열매들을 기다리는 것. 어쩌면 농부들이 이런 곡식 농사를 지며 일 년을 보낼 때의 그 마음속에는 항상 기다림이 가득하겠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천국은 오늘 기다림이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천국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 그 기다림의 이야기, 그 비유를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혼인잔치의 배경의 이야기지요. 에베소서 오 장에도 예수님과 또한 그의 교회, 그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늘 묘사하고 있고요. 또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이 장 혼인잔치를 아들을 위해 준비하는 왕의 이야기와 오늘 나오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열 처녀의 이야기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로 기적을 베푸셨던 가나에서 그 기적의 현장도 혼인잔치에서의 기적의 이야기였습니다. 이스라엘 유대 백성들이 혼인잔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 그 이해.
이스라엘 민족, 유대 민족은 혼인이 매우 긴 민족입니다. 결혼식 그 자체만으로도 한순간인 것을 우리는 생각하는데 우리의 전통과 우리의 문화와는 달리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결혼은요, 정혼, 약혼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정혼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그 처음 신랑이 방문하는 그 순간서부터 온전한 신랑이 다시 와서 결혼식을 올리고 혼인잔치를 하고 끝날 때까지의 기간이 거반 일 년이 넘는, 거반 이 년이 되기까지 하는 그런 혼례의 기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묘하게도요, 성경 곳곳에 특별히 예수님이 그들의 제자들에게 설교하시고 하나님의 교훈, 특별히 하나님의 천국에 대한 이야기, 오늘 본문과 같이요, 또한 구원에 대한 이야기, 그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실 때에 묘하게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혼인에 대한 절차에 대해서 언급하시며 자신의 사역을 그 혼인이라고 하는 예식의 절차 중에 한 부분 한 부분으로 소개하고 계심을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사역을 또 하나님의 나라를 그의 복음을 소개하시면서 결혼이라고 하는, 혼인이라고 하는 그 절차 속에 구원의 비밀을 설명해 나가고 계시겠는가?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너무나도 고마운 것은 예수님께서 혼례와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관련해서 비유로 얘기하실 때마다 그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귀에 쏙쏙 다 이해하듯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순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 순서 다음에는 어떤 예식이 진행됨을, 그리고 어떤 과정에 마지막에 이르게 됨을, 그 모든 혼례에 관한 과정을 꿰뚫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사역, 그리고 그 사역을 혼례와 관련된 요소 요소마다 비유하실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신부된 자들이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맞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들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들을 신앙의 각 요소 요소마다 깊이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배려하심. 오늘 이 혼례잔치에 대한 열처녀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유대인들의 전통 결혼 풍습에 대해서 좀 알아보길 원합니다. 뒤에 어, 보시면 요즘은 뭐 간략하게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현대적인 결혼을 한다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통적인 혼례 방식을 어, 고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뒤에 장면 보게 되면 혼례식이 시작이 되게 되면 신랑이 먼저 와서 신부의 베일 앞에 가려진 것이지요. 면사포처럼 생긴 저 베일을 가려주고 혼인잔치가 끝나는 마지막 날 때까지 하객들에게 신부의 얼굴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마지막 순간까지 베일을 올려주지 않지요. 우리 결혼식 때는 신랑이, 신, 신랑이 입장을 하고요. 신부가 아버지나 또 보호자의 손에 맞들려서 들어가고요. 그리고 주례를 하고 그 다음에 서로 맞절을 하고 서로 인사를 하고 그리고 그렇게 당당하게 결혼 행진곡에 맞춰 퇴장을 하는 그런 순서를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만, 오늘 유대인들의 풍습은 매우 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오늘 순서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요소 요소의 복음의 이야기들이 분명하게 이해가 됩니다. 결혼은 처음에 약혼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아까 말씀드릴 때 정혼이라고 말씀드렸죠. 정혼, 신랑이 소개받은 그 처녀 댁에 가서 자기가 가지고 준비해 온 bride price, 지참금이라고 하죠. 그 큰 정성의 예물을 드림으로써 정식, 서약적으로 결혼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아버지였던 요셉이 마리아와 정혼을 하였는데 예수님이 잉태되었기 때문에 그 기다리는 기간, 정혼서부터 실제 결혼식이 올려지기까지 약 일 년의 기간을 둔다. 최소 일 년의 기간을 둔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하냐면 내가 정혼한 이 처녀가 정말로 순결한 처녀인지를 확인하기 위한 기간이 최소 일 년이라는 얘기지요. 그래서 신랑이나 처녀나 지참금을 주고 정혼을 할 그 순간서부터 일 년 이상의 기간을 두고서 결혼식을 준비하는 것. 그 기간 중에 예수님의 어머니 되신 마리아가 잉태되었기 때문에 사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많은 고민과 갈등, 이 결혼을 파혼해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로 오늘 성경에 고민하는 모습들, 그리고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천사의 음성을 분명히 확인한 이후에 이 요셉이 마리아와 정혼을 이어서 결혼식까지 이어지게 되지요. 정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포도주를 주게 되죠. 정혼을 할 때 포도주를 신부에게 건네면 그 신부가 거부할 수 있어요. 신랑을 봤는데, 우리 아버지에게 결혼 지참금을 넘긴 신랑을 봤는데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면 포도주 건네받은 그 포도주잔을 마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시지 않으면 이 신부가, 예비 신부가 신랑이 싫다라고 하는 분명한 거절 의사로 받아들이고 지참금을 돌려주게 되어 있다.
만약에 건네준 예비 신랑이 건네준 포도잔을 마시면 그 마신 예비 신부는 자기의 미래의 남편으로 예비 신랑을 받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결혼을 승낙하는 의미가 되지요. 이제 그 예식이 끝나게 되면요, 정혼은 끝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신랑이 돌아가지요. 자기 집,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가기 전에 신부에게 약속하죠. 내가 꼭 데리러 오겠소. 내가 당신과 결혼하기 위해서 꼭 데리러 오겠소. 기다리시오. 라고 가며 선물을 하나씩 줍니다. 그것은 강제적인 선-, 조항은 아니었는데 가기 전에 그 증표로 선물을 하나씩 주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곁으로 가실 때에 내가 다시 꼭 돌아올 것이니 내게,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를 선물로 줄 것이니 너희가 그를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신랑이 떠나갈 때에 그 신부에게 주던 그 선물처럼 우리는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우리에게 주어주신 성령을 선물로 우리는 받았다. 우리는 그렇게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굉장히 복음과 유사한 관계가 나오게 되지요. 신랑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서 하는 일 무엇입니까? 중간에 보게 되면 신부와 함께 지낼 집을 마련하기 시작합니다. 그 집을 짓지요. 그 아버지의 도움으로 짓기도 하고 자력으로 짓기도 하고, 그 기간이 거처를 마련해 주는 기간이 약 일 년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도 묘한 말씀을 하시지요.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렇게 제자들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주님께서 지금 어디 계시느냐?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신부된 우리 신앙인들을 위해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하는 예수님. 마치 신부를 위해 준비하는 신랑의 모습과 배-, 대-, 비교가 되고 있지요. 자, 이제 신랑은 처소를 예비하는 일에 집중하고 있고요. 신랑을 떠나보낸 이 처녀는요, 예비 신부는 신랑이 오기까지 일 년 아니면 좀 더 일찍 될지 일 년이 더 지날지 모르는 그 기다림의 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한 가지 해야 될 게 있지요. 이 처녀는 다른 남자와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자기 신랑이 자기를 찾아와 결혼식을 올리는, 식을 올리는 그날만을 기다리며 순결함을 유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실 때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너희가 거룩하라. 내가 다시 오기까지 너희는 순결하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죠. 이 말씀을 할 때에 유대인들 머릿속에는 결혼식을 올리기 직전까지 기다려야 하는 예비 신부의 순결함에 대해서 분명히 깨닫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결혼식 날짜가 다가옵니다. 처소가 다 예비되고 그리고 식을 올릴 날짜. 그런데 묘한 것은요, 식을 올리는 날짜를 정하는 것은 신랑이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신부 측의 요구가 받아들여지는 것도 아니다라는 얘기지요. 신랑의 아버지가 지어지는 처소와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다 완벽하게 준비되었을 때에 아들에게 너는 몇 날 며칠 신부를 데리고 와라, 혼인식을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날짜를 정해주게 됩니다. 그 날짜에 맞춰 그 아들 되는 예비신랑이 신부의 집을 방문해서 혼인식을 치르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그 오실 날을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고 천사도 그 아들도 알 수 없다. 오직 아버지께만, 아버지께서만 아시나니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혼례의 모든 풍습과 배경이 예수님이 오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다시 오시는 그 모든 과정과 너무나도 비슷하게 유사하게 진행되어 설명해주고 있다는 사실. 이 배경을 아셔야 오늘 이 열 처녀들이 신랑을 기다린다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조금이나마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지요. 신부가 기다리는 때는 밤낮이 없습니다. 언제 오실지. 단지 이 신랑이 나를 꼭 데리러 온다라고 하는 사실 그 하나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겁니다. 날짜가 기약 없이 그 일 년 남짓한 그 어느 시점이 될지 모르는 그때를 기다리는 것이지요. 때로는 밤이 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자, 이제 신랑이 신부의 집에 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요, 먼 발치에서 벌써 신랑이 오는 그 행렬을 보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부분이 그거지요. 이 열 처녀들이 먼 발치에서 행렬이 오는 걸 보고 신랑 일행이 왔다는 것을 눈치채고 준비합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혼례를 준비하자니 기름이 모자라서 등불이 꺼질 것을 걱정한 이야기가 오늘 어리석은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이야기로 진행되지요. 가까이 오게 되면 신랑의 친구, 친구들이 혼인집 앞에서 나팔을 붑니다. 입장 나팔입니다. 여러분, 주님 오시는 그날 요한계시록에 일곱 나팔이 울려 퍼진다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나팔, 신랑 되신 예수께서 오실 때에 들려질 그 나팔 소리가 여러분들 귓가에 꼭 들려질 줄로 믿습니다. 혼인잔치가 이제 나팔과 동시에 시작이 되지요. 그러면 저녁 때쯤에 만찬을 시작하게 되는데, 예식장에 저녁에 시작이 되면 바로 첫 순서가 이 신랑이 하객들 앞에 나오기 전에 신부 앞에 먼저 가서 신부의 얼굴을 가립니다. 가리고 나서 결혼 하객이 있는 파티장 예식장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어, 반지를 끼워주고, 여기 보게 되면 케투바라고 하는 결혼 선언문, 어, 결혼 증서를 어, 작성하고 낭독하게 되지요. 그렇게 되면 결혼이 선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부분에 이제 가보게 되면 어, 결혼식이 선포되었음을 어, 외치는 동시에 이제 결혼 잔치가 시작됩니다. 결혼식이 시작이 되었고 그 결혼 반지와 결혼 선언문이 끝나면 어, 결혼이 끝났음을 선포하게 되면 신랑과 신부만 신부방에 들어가고요. 나머지 친구들이랑 하객들은 바깥에서 잔치합니다. 그러니까 신랑과 신부는 그 잔치 자리에 식사를 같이 하든지 어, 그 잠깐의 시간을 갖고 신방으로 들어가서 합방을 하게 되고, 일주일 내내 신부방에서 신랑과 신부가 나오지 않고 생활을 같이 하며 부부의 연을 맺게 되는 거지요. 나머지 칠 일간은요, 일주일 내내 혼인잔치를 하객들이 그 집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 가나 혼인잔치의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충분히 준비했다고 생각했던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냈던 그 포도주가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날에쯤 갈 때에 포도주가 모자랐던 상황이 가나 혼인잔치의 포도주가 모자란 상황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 혼인잔치 칠 일이 끝나면요, 신랑과 신부가 모든 잔치의 마지막에 손님들, 하객들 앞에 나와서 신부의 베일을 보여주면서 어떠한 인물인지를 소개하는 그것으로 완전히 결혼식이 끝나게 되지요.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만 이런 유대인들의 전통 결혼이 이렇게 혼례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예수를 기다리는, 천국을 기다리는 이 비유를 우리가 들을 때에 어떤 이해를 해야 하는가?
육 절 말씀부터 한번 보시죠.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먼발치에서 아직 나팔은 부르지 않, 불리지 않았지만 신랑 일행이 오는 것을 눈치챈 거지요. 근데 진행을 하려 하니 기름이 모자랐다. 자, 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요, 천국은 기다림의 싸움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기다림의 문제다. 예수 그리스도 믿고 따르는 일 자체도 우리에게 있어서 기다림의 문제이듯이 천국은 기다림이다. 깨어서 기다리는 것이다. 우리 춘향전에서 춘향이가 한양의 과거를 보러 가라간, 과거를 보러 올라간 이몽룡을 얼마나 그 변학도의 압정 속에서, 핍박 속에서 그리워하고 기다렸을까. 기다림은 종류에 따라 달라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떨 때는 지루한 것이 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힘든 것이 되기도 하고요. 또 어떨 때는 참으로 인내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들에게 그 기다림의 문제에 대해서 교훈해주고 있지요. 천국은 기다리는 것인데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봉사하였으나 그를 연애한 까닭에 칠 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칠 년 동안 자기가 사랑하는 그 여인과 결혼하기 위해서 고생고생 수고했는데 돈 한 푼 받지 아니하고 노동력을 제공했는데 그 칠 년간의 세월을 수일, 며칠처럼 여겼다. 얼마나 이 뜨거운 야곱이 사랑하는 여인과 결혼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었을까? 그런데 그것을 기다리며 칠 년 동안 했었을까? 더 알고 보면 삼촌 라반한테 속아서 그 첫째 되었던 레아까지도 수고하게 만드는 상황까지 그렇게 이어지게 되지요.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은 그겁니다. 우리가 천국은 기다림의 문제, 우리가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과 두 번째, 기다릴 때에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 소망을 품고 기다려야 한다는 하는 사실입니다. 그냥 어떻게 기다립니까? 여러분, 기다린다는 것 자체가 고통이고요, 힘든 일입니다. 맥이 빠지는 일이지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야곱이 수일처럼 여기며 전혀 힘들지 않은 것처럼 표현할 수 있었을까? 농부가 말씀드렸다시피 봄에 씨를 뿌리고 여름에 꽃이 피고 자라나서 가을에 열매가 맺히기까지 농부의 마음속에는 어떠한 마음이 있었을까? 그 결실을 기다리는 농부의 마음, 농심에는 어떠한 바람이 있었을까? 고통스러웠을까? 열매 맺는 그 과정을 기다리느라 힘들고 푸념하고 원망하고 짜증난다라고 그런 기다림으로 농부는 일 년 가을 때를 기다렸을까? 우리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때를 따라 기다리는, 여유 있게 기다리는, 지금 비록 씨를 파종했을지라도 장차 가을에 단풍이 물들 그때쯤 아름답고 탐스럽게 열릴 그 열매의 모습들을 눈에 그리며 흐뭇하게 미소 지으며 기다리는 농부의 마음, 그런 설렘의 기다림. 천국은요, 이런 기다림이어야 합니다. 기다림도 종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사랑하는 사람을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는 것. 한 시간을 기다려도 설레고요. 두 시간을 기다려도 설레지요. 늦어, 자기야 나 늦어, 미안해 라고 해도 화를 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데이트하고자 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자 하니까요. 근데 참 별로 친하지도 않은 친구가 약속을 했는데 늦어보십시오. 삼십 분만 늦어도 기분 나쁘고요. 한 시간만 늦어도 기분 나쁘고, 전화했더니 나 아직 머리 감고 있어. 나 삼십 분 안에 갈게. 하지만 또 한 시간을 늦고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야, 그만 만나. 됐어. 나 오늘 집에 갈 거야. 우리가 어떠한 사람을 기다리느냐, 그리고 어떠한 마음으로 기다리느냐에 따라 그것이 기쁨이 될 수 있고요. 반대로 그것이 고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주님이 오시는 그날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기다림이십니까? 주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온전케 하시고 죄악과 사탄과 불의와 모든 잘못된 것들을 온전케 고치시고 심판하시는 그날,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의인들을 구원하시는 그날, 그날 다시 오심, 예수님께서 신랑의 자격으로서 신부된 우리들에게 다시 오시는 그날, 여러분들은 어떤 기다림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처녀들이 화가 났을까요? 짜증을 냈을까요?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불평을 했을까요? 이 신부와 처녀들은 그런 꿈을 꿨을 겁니다. 신랑이 꼭 오실 거야. 신랑이 오면 너무나도 아름답고 화려한 결혼식, 혼인을 올리고 행복한 둘만의 시간, 축복받는 시간, 그 시간이 올 거야. 신혼의 단꿈에 얼마나 기다리며 설레며 기다렸을까? 천국 가기를 원하시는 여러분들, 오늘 비결이 하나 있습니다. 소망을 품으십시오. 소망을 품으십시오. 천국이 다가오고 있고요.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쁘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요, 주님 오실 그날이 다가옵니다 했더니 두려워요. 안 왔으면 좋겠어요. 어디 쥐구멍에 숨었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신부는 그날을 기쁘게 기다린다는 사실이지요.
설레는 마음이 있길 원합니다. 장차 천국에 가서 여러분들 상 받을 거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칭찬 들을 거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팔 불 때 내 이름이 또렷또렷 또렷하게 이름 석자가 생명책에 새겨진 분명한 이름이 불려지기를 여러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주를 위해서 내 인생 가운데 얼마나 준비하고 수고했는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처소가 어떠한지, 내가 영원토록 천국에서 거할 공간이 어떠한 공간인지, 내가 받을 면류관이 어떤 금빛 나는 황홀하고도 아름다운 그런 면류관일지, 내게 어떤 수고와 헌신으로 주님께서 상을 얼마만큼 또 주실지 여러분 너무 기대되지 않습니까? 내가 이 땅에서 다 즐기고 누리지 못했지만 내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주를 위해서 희생하고 주님을 위해 살았기 때문에 내가 받을 천국에서의 상이, 누릴 축복이 얼마나 많은지 그거 생각하면요, 기다릴만 해요. 기다릴만 해요. 설레요. 오늘 밤 굴러가셔도 괜찮고 내일 저녁에 당장 이 땅에 주님 오신다 해도 두렵지 않아요. 기다렸던 거니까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두려운 마음이 없길 원합니다. 싫어하는 마음 없길 원합니다. 주님이 오신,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시, 기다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세 번째 교훈은요, 기다림의 준비를 좀 철저히 하십시오. 기다림의 준비. 다 같이 예수 믿는데 중간에 꼬꾸라지는 인생 되지 마십시오. 다 같이 믿음을 준비하는데 주님이 오시는 그 순간까지 나의 믿음의 등불을 분명히 밝혀 준비해 드릴 수 있는 넉넉한 믿음, 넉넉한 은혜, 기다림의 그 충만한 그 영성을 여러분 준비하시길 원합니다. 오래 지나다 보니, 삶에 지치다 보니 내가 주님 오실 그날에 밝히 보여드려야 할 나의 등불이 꺼져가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않도록 가장 그 중요한 결정적인 그 순간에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믿음을 아주 넉넉하게 준비하십시오. 지금 점검하십시오. 이미 내 불이 꺼져가고 있는지, 이미 꺼졌는지, 얼마나 더 많은 내 영의 충만함이, 영성이, 성령 충만함이 준비되고 예비되어야 하는지를 여러분 믿음을 점검하시는 지혜로운 처녀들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그날을 기쁘시게 기다리시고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힘든 이 지구살이, 인생살이 하시려면 천국 가야 할 천국에 대한 그 설레는 소망을 날마다 품고 사시길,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라도 수일같이 여길 수 있는 주님의 때를 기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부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